웨지도 그렇고 퍼터도 그렇고 규칙이 있어요. 이거 거리를 맞추는 거거든요.
예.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정확히 이 웨지의 기능대로 맞질 못해서 안 됐던 거예요. 근데 그게 되면 그 다음엔 거리를 맞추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그립은 똑같이 왼쪽에 놓고 오른손 단단하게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손날로 공을 자르고 나간다는 기분으로 한번 해볼게요.
풀로 한번
풀로 하지 말고 20m.
20m.
예. 손날로 공을 자르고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미스가 왜 나오는 것 같으세요?
마지막에 일어서서 그런가요?
아니요. 이 손날로 공을 자르고 나가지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손으로 밀어서 맞춰서 그러는 거예요.
아, 예, 맞아요.
예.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짧은 거라고 해서 내가 손으로 조절하면 안 돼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면 어드레스를 바꿀게요. 발을 완전히 모아 놓으세요. 왼발 완전히 오픈시켜 놓으세요. 조금만 보폭 더 벌려주시고, 아니, 네, 더 좁히세요. 왼발 더 열어 놓으세요. 자, 체중 왼발에다 두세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오른손 날로 공을 자르고 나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잘했어요. 자, 아까하고 지금하고 다른 게 뭐예요?
스트레스 받고요.
스탠스를 바꿔놨잖아요.
예.
근데 왜 이렇게 바꿔놨을까요? 보세요. 두 개의 어드레스가 다르죠.
예.
근데 풀스윙은 정상적으로 우측 화면처럼 정상적으로 놓고 해도 왔다 갔다, 스윙 아크가 크니까 왔다 갔다 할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짧은 스트로크는 어때요? 스윙이 크나요? 작으나요?
그렇죠.
작죠? 작은 거는 이렇게 보폭을 넓게 서서 정상적으로 하면 진짜 스윙 크기는 10m, 20m는 요 앞에서 놀아야 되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할 시간이 타이밍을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꾸 손으로다가 조절하게 되는 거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모아놓고 오픈시켜 놓으면 이게 미리 백스윙 간 다음에 다운스윙을 해놓은 거예요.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어떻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죠.
예.
그러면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워낙에 스트로크가 조그마. 그러니까 미리 체중 왼쪽에 놓고 오픈시켜 놓음으로써 다운스윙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백스틱이 스트로크가 더 작아도 다운스윙 때 몸을 열어놨기 때문에 얘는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숏게임에서는 되게 중요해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아까 같은 터무니없는 미스가 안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준비를 해놓으면. 그리고 체중만 왼쪽에 놓으셔도 돼요. 히프를 밀어놓는 거예요. 체중 왼쪽으로 놓으라는 거는. 그립 왼쪽으로 밀어놓고, 그렇죠. 그리고 오른손 밑에다가 놓고 단단하게 잡으세요. 똑같아요. 그리고 자, 20m.
자, 아까 같은 미스 안 나오죠?
예.
응. 손을 길게 밀 필요도 없어요.
예.
자, 그리고 자, 잡아보세요. 다시. 팔 저렇게 길게 내밀지 마세요.
예.
내밀 필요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20m 요 정도 움직여야 된다면 요 정도 움직이면 요 정도는 빠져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의도적으로 내가 더 밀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1대1 들은 것만큼 보낸다. 들은 것만큼 보내는데 우리가 몸이 조금밖에 안 움직였으니 얘도 조금만 흔들려진 거지. 근데 몸은 안 움직였는데 얘를 더 길게 밀 필요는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10m를 한번 해볼게요. 10m. 자, 10m. 그럼 지금보다 백스윙 더 작아야 되죠?
예.
자, 움직여 볼게요. 자, 미스 났어요.
예.
자, 영상 보세요. 백스윙 크기와 팔로우 크기를 한번 보세요. 스윙 리듬은 어때요? 응. 그러니까 뭐, 잡아보세요.
예.
자, 퍼터도 마찬가지고, 어프로치도 마찬가지고, 퍼터 1m 짧은 거 숏퍼터는 어떻게 해라 그랬죠? 때려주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걸 공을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잡아보세요. 저랑 같이 할 때 어떤 느낌인가 한번 보세요. 왼발 완전히 오픈시켜놓고, 자, 10m 할게요. 시작. 하나, 둘. 느낌이 어때요? 공을 치고 나서 바로 왼발 앞에서 멈춘다라고 생각하세요. 멈춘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나는 멈췄지만 헤드가 떨어졌을 때 가속도에 의해서 그 관성에 의해서 지나가서 1대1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의도적으로 밀어서 스윙 크기가 맞춰진 게 아니라 공 앞에서 왼발 앞에서 멈췄는데 멈췄어도 헤드가 오는 끌려오는 관성 때문에 지나가서 1대1이 된 거예요. 숏 어프로치, 숏 퍼터는 이거를 지켜주셔야 돼요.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요런 느낌인 거예요.
예.
영상 보세요. 저랑 같이 했을 때 치고 나서 멈춰진 것 같지만 헤드가 가는 관성 때문에 더 가진다는 거죠.
예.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다운스윙 때 아까처럼 하면 가속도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하면 항상 다운스윙 때 최대 가속도를 내면서 할 수가 있어요. 어때요, 느낌이? 공이 그냥 퐁 뜨죠?
좋아요. 예.
근데 영상 스윙 크기를 한번 보세요. 저만큼 같죠? 멈췄는데 거의 비슷하죠?
예.
내가 공 때리고 멈췄는데 헤드가 여기서 서냐 이거야. 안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밀려나간 게 1대1이 된 거예요. 근데 대부분 들은 것만큼 보내 이러면 내가 보낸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터무니없이 밀어버리는 거지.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프로치는 숏 어프로치부터 점점 점점 긴 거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쉬워지고요. 퍼터는 롱 퍼터에서부터 짧은 퍼터로 내려와야 돼요. 연습하는 방법이. 자, 해보세요. 똑같아. 손날로 자르는 거야. 오른손날로 자르는 거야.
그렇지.
아, 예.
완전 달라지죠? 지금도 손을 많이 내밀었어. 그렇게까지 우리 몸 안에만, 내 배꼽 앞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정말,
예. 내 배꼽을 벗어나는 거는 30 이상 되는 게 벗어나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코킹이 이루어지고 스윙이 커지기 때문에 내 배꼽 앞에서만 움직여준다. 자, 손도 그렇게 해주고, 자, 어드레스 할 때 이렇게 있었죠?
예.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는 거지.
음,
너무 이걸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지. 백스윙 때 이렇게 왔어. 치고 나면 어디 있어? 배꼽 앞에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자, 10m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거 하고 나서 20m 해볼게요. 자, 멀리 쓸 필요 없어요. 좀 다 쓰셔도 돼요. 그리고 웨지는요, 이 센터에 너무 맞춰놓으려고 하지 마세요. 약간 힐 쪽에 놓으셔도 돼요. 웨지는 이렇게 타고 올라가지 않고 사선으로 타고 가요.
아, 예.
웨지는. 왜냐면 웨지는 근본적으로 채를 약간 열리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냐면 띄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띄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자, 이건 너무 많이 열 필요는 없고. 그렇지. 그 정도. 지금 그게 생긴 대로 놓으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힐부터 파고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지면을. 자, 그래야 공이 바로 가죠.
아,
우리가 왼쪽으로 갔던 건 채를 너무 닫아놔서 왼쪽으로 갔던 거예요. 왼쪽으로 가니까 똑바로 보내려고 손을 자꾸 또 밀어버렸던 거고.
살짝 열리네요.
채를 생긴 대로 바닥에 놓으면요, 열려 있어요.
예.
왜? 풀스윙하는 거는 헤드가 공을 직접 가격해서 안고 나가져야 힘 전달이 돼서 나가는 거고, 웨지는 멀리 나가는 게 목적이에요. 공을 사뿐히 잘 띄우는 게 목적이에요.
띄우는 게 목적이다.
띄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밑에 바운스를 두텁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공이 직접적으로 페이스면에 가격하는 게 아니라 이 바운스가 지면을 타고 갔을 때 태워져서 올라갔다가 떨어져야지만 사뿐히 올라가서 안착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바로 맞추려니까 자꾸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면으로 가격하니까 공 타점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요. 다 앞에.
예.
예. 그러니까 공이 런도 계산이 안 되고, 그리고 방향과 공이 캐리를 날아가는 것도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스윙을 조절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자, 그립 핸드 퍼스트 완전히 왼쪽에 해놓고 닫지 말고 약간 끝에 열려 있다. 그리고 열려 있으니까 면이 다 같이 동시에 들어갈까요? 아니면 열려 있으니까 힐이 먼저 들어가질까요?
힐이요.
힐이 먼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힐로 공 밑에 잔디를 치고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는 거예요. 어때요?
아, 훨씬 좋아요.
좋죠? 그리고 당연히 그게 방향이 맞는 거고, 그리고 공 맞는 느낌이 찰지게 맞는 느낌이 나면 안 돼요.
방향도 엄청 좋아졌습니다.
바닥을 이렇게 스치는 느낌이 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운스를 두툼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음,
지면을 훑고 나가면서 태워져 올라가라고.
근데 우리는 정타를 때리려고 하니까 뒷땅 치는 느낌을 싫어하거든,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뒷땅 안 치려니까 각을 세워놔야 되죠. 세워놓으니까 엎어 때리게 되는 거예요. 자, 힐이 먼저 들어가는 거야. 힐이 공 밑에 잔디를 스치고 들어가 주는 거예요. 자, 오른손 날로. 그렇지. 자, 미스가 나도 공이 도망가지 않는 거예요.
네.
네. 20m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30m까지만 좀
30m까지 완벽해요.
요렇게만 하면 점점 점점 그 다음에는 보폭이 넓어지고 스윙의 개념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 자, 20m 똑같아요. 그립 왼쪽에다가 왼발 바깥에다 놓고 힐 쪽에다가 놓고 힐로 들어간다. 힐이 공 밑에 잔디를 자르고 나간다. 자, 오른손으로 자르고 나간다. 그렇지. 지금 되게 둔탁하죠?
예.
이거 느낌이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이런 느낌이었네요.
이 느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이 느낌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싫은 느낌이라고 해서 그걸 해야 될까요? 해야 안 될까요?
해야죠.
내가 싫어도 해야지. 그래야 되는 채인데, 이 채는. 자, 다운스윙 가속도 내셔도 돼요? 어때요? 얌전히 뜨죠?
네. 어,
지금보다 더 가속도 내도 되겠네, 그죠?
예.
손 길게 낼 필요 없어요. 그냥 손 내 배꼽 앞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내밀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갔다가 완전히 밀어놓고 힐로 공 밑에 잔디를 자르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 과감하게 움찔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지. 정타가 필요 없고 이건 무조건 뒷땅을 치는 거야. 그러면 정확히 뒷땅을 칠 필요가 있어요? 뒷땅은 대충 쳐도 뒷땅을 치는데 잘하고 싶어도 뒷땅 치잖아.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그냥 쓱 자르고 나가는 거지. 어차피 잘 칠 거 아니거든. 자, 자르고 나가는 거예요. 힐로. 하나, 그렇지. 자, 그걸 다운스윙 때 가속도 더 낼 필요가 있어요.
음,
근데 지금 다운스윙 때 느슨해. 잡혀있단 말이야.
맞아요.
불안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들은 것만큼에 대해서 100% 가속도를 내보자고요. 요번에. 자, 요번에 자, 20m 스윙으로 하지만 다운스윙은 힐로 들어가는데 정말 이거 오버될 것 같은데 할 정도로 가속도를 내보세요. 들은 것만큼의 최대 가속도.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약간 오버됐죠?
네.
근데 오버된 게 가속도를 내서 오버된 건지 백스윙이 커서 오버된 건지 저거 보자고요. 저거 30m 스윙인데 백스윙?
예.
그러면 요번에는 다 가속도를 더 빠르게 하는데 백스윙을 절반으로 줄이고 최대 가속도를 한번 내볼게요. 그립 왼쪽으로 완전히 몰아놓고 힐 쪽에다 놓고 힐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백스윙 지금 든 거에 절반만 들어서 최대 가속도 내보세요. 최대 가속도. 가속도 내고 싶어도 못 내게 돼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어진 공간만큼밖에 힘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100% 강하게 쳐도요, 주어진 공간만큼밖에 안 나가요.
예.
그걸 믿어야 돼요.
음.
그래서 1m를 보내도 있는 힘껏 때리는 거고요. 100m를 보내도 있는 힘껏 때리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가속도는 스피드는 똑같은 거예요. 가속도. 자,
아, 그러네요.
안 나간다니까?
네.
지금도 7m나 짧잖아요. 그죠?
예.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될 때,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이거예요. 첫 번째, 올바른 움직임을 해야 된다가 첫 번째고, 그게 되면 그 다음에는 거리 맞추는 능력을 키우는데, 거리 맞추는 능력은 첫 번째 기준이 뭐다? 다운스윙 때 일정한 스피드를 낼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운스윙 때 스피드가 비거리가 날아가는 기준이 되거든요. 그럼 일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100% 다운스윙 때 가속도를 내줘라. 그립 왼쪽 완전히 밀어놓으시고 더 밀어놓으세요. 그렇죠. 100% 가속도 내세요. 들고 막 가속도. 자, 오버 될까요? 보세요. 오버 되나?
아니,
오버 안 되잖아요. 지금도 짧았잖아요.
네.
1.2m 짧은 거야, 지금도. 자,
세게 쳤는데.
응. 길게 밀을 필요 없어. 움직인 것만큼만 딱 가속도 그냥 딱 내고 몸이 멈추면 딱 잡히는 거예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정확히는 절대로 아닌 거고. 자, 백스윙 한 것만큼에 대해서는 가속도를 충분히 내는 거예요. 멀리 보내라가 아니에요. 공 치고 나서 그냥 멈추셔도 돼요. 윗자국 퍼터는 잘했어요. 자, 오버 될까요? 자, 괜찮아요.
예. 아,
자, 영상 보세요. 너무 길게 밀어서 그래요. 공 땅 때리고 왼발 앞에서 멈춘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멈췄어도 헤드가 가는 가속도 때문에 진행이 돼서 1대1이 되는 거예요. 공 때리고 멈춘다. 자, 한번 해볼게요. 다운스윙 때 최대 가속도. 그립 완전히 왼쪽으로 밀어놓고 다운스윙 때 최대 가속도. 자, 그래도 짧죠?
예.
근데 붙기 시작하죠. 홀컵 쪽으로. 그런 거예요.